이번에 해볼 게임은 피크민2입니다. 내가 이 게임을 다시 잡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피크민 1이 녹화가 그래도 제대로 된 편이라서 얘를 찍습니다. 아, 이거 진짜 근데 대명작이에요. 근데 문제는 개빡칩니다. 그냥 게임이. 대명작은 맞는데 진짜 개빡쳐. 이게 다크소울보다 빡쳐 솔직히. 진짜로. 진짜 이게 다크소울이 걔는 씨 그래도 저장 포인트라도 있잖아. 얘는 그 피크민 많이 죽으면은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해야 돼서 제가 이걸 진짜 리셋을 100번을 넘게 한 게임이에요. 그것 때문에. 어쨌든 얘는 그리고 치트를 쓴 파일이에요. 이건 치트를 써서 깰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 딱 한 번 치트를 안 쓰고 깬 적이 있어요. 닌텐도 위로. 근데 그때 이후로 이제 치트 없이 깨기는 싫어요. 근데 처음부터 치트를 쓰진 않을 거고 중간부터 치트를 쓸 겁니다. 그 치트를 쓰는 스테이지를 말하면은 파란 피크민으로만 갈 수 있는 스테이지가 있는데 거기서부터 쓸 거예요. 어쨌든 시작. 아, 그리고 방금 왼쪽에 있던 거 all clear 파일이에요. 그리고 이건 한글 번역이 안 됐습니다. 어차피. 그래서 영어로 해도 별로 상관이 없다. 그 올리마가 그 1편에서 고난을 겪고 돌아왔다는 내용이에요. 그 자기 별로. 이렇게 박았는데 여기서 탈출해가지고 돌아왔다는 얘기예요. 이거 약간 화면이 잘렸네. 이거 잘려도 돼요. 어차피 그다지 영향은 없어가지고. 약간 렉이 걸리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여기서만 렉 걸려요. 제가 한 번 다 깨본 사람이기 때문에 렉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습니다. 약간 걸리긴 하네. 이 영상에서 걸리네. 영상 아닌 거에서 안 걸리는데. 이게 자기가 다니던 회사예요. 근데 망했죠. 그냥 딱 봐도 망했죠, 분위기가. 아, 근데 이게 내가 영상을 안 봐서 그런가 보다. 내가 이걸 이미 한번 플레이를 해봐서 영상을 그냥 스킵했었는데 이게 렉이 걸리는지 몰랐네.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안전해서 너가 안전하게 돌아와서 기쁘다. 하지만은 회사가 망했다. 얘가 무슨 빚을 졌어요, 망골드에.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애도 같은 회사원이에요. 루이라고. 야, 루이지 그건데 어쨌든 루이. 정확히 근데 저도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걸로 뭐 회사를 팔아서 빚을 갚으려고 막 노력을 했다 막 그런 소리인데, <laughs> 이렇게 얘 우주선도 그래서 팔립니다. 저거 다 그걸 했기 때문에.
토헤나 브나토르핀 토크노소 테히소
근데 얘는 남았어요. 얘는 자기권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10,100원의 빚을 졌는데
소로 포친
이렇게 얘가 근데 병뚜껑을 들고 왔죠. 아, 근데 얘는 좀 렉이 심하다. 얘는 어쩔 수가 없네. 근데 렉이 걸리네.
오리마 토파이
이게 이 이야기의 시초입니다.
폰테 파이네 토네
<laughs> 얘 눈을 이상하게 떠. 근데 이게 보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저게 그 지구에 있던 저 물건들이 여기선 되게 비싸요, 가격이. 그래서 보면 아실 겁니다. 왠지 딱 근데 100골드일 것 같죠. 10,100원이었으니까. 이게 엄청 비싸죠. 빚이 10,000원인데 저거 하나에 100원이면 진짜 비싼 거잖아. 아니 진짜 완전 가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저거를 구하려고 다시 그 행성으로 간다는 내용입니다.
토키케나노 사코 슈타
여기선 렉 걸리는데 그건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상하다. 나 이거
페타수소
노마렌님 볼 땐 렉 안 걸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녹화를 해서 그런가? 어쨌든 갑시다. 그리고 훨씬 발전된 게임이에요, 피크민 1보다. 왜냐면 3년 있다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얘 또 불시착을 합니다. 근데 이게 나올 텐데 불시착을 해요 또. 약간 근데 진짜 이거 렉 걸리는 건 좀 아쉽다. 이게 내가 실제 저, 아 근데 그러면 치트를 못 썼겠지? 실제 위로 했으면은 이걸? 이렇게 이제부터 렉 안 걸려요. 제가 게임을 다 해봤기 때문에 한번 이 핸드폰으로도 이게 내 그냥 에뮬이 근데 별로 안 좋은 거지. 약간 화면도 깨지네 밑에. 이렇게 약간 불시착 아닌 불시착을 합니다. 전 쫓겨나요. 어쨌든 그리고 얘는 엄청 편의성이 좋아졌어요. 확실히 후속편이다 보니까 막 스킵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피를 때리고 있죠, 빨간 피크민들이. 아 근데 진짜 내가 캡처보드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진짜 그냥 위로 했을 텐데 캡처보드 있었으면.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그럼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이렇게 이제 얘를 죽이면 되겠죠? 죽어 임마. 이때는 얘가 날 공격을 못합니다. 왜냐면 이게 차피가 여기서 그 피크민을 잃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 게임을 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 죽는 거예요, 피크민이. 지금 얘 죽였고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여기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뭐야. 아, 여기가 아니구나. 잘못했다. 어차피 영어여서 다 못 알아듣기 때문에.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캐릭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 피크민2의 특징인데 캐릭터가 두 명입니다. 그래서 약간 co-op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되게 반응 빨라졌어요. 이게 부르면은 1탄에서는 좀 느리게 오는데 여기서 반응이 좀 빠릅니다. 이제 Y 버튼을 눌러서 변경을 합시다, 캐릭터를. 이렇게. 아, 근데 진짜 <laughs> 이거 솔직히 진짜 오래 걸려요, 이 게임은. 분량 자체가 엄청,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긴 게임이어서 되게 오래 걸릴 겁니다. 근데 그나마 치트를 써서 좀 빨리 끝나긴 할 텐데 그래도 오래 걸릴 거예요. 피크민 1보다 훨씬 오래 걸려. 아, 얘는 온유용을 처음 보죠, 루이는. 왜냐면 이 행성에 온 얘가 아니니까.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근데 얘는 진짜 눈 이상하게 뜨는 것 같아. 어쨌든 갑시다. 가자. 이게 근데 이게 위로 했을 때는 이 코가 안 보였어. 이게 그 위가 480p다 보니까 내가 그 HDMI를 안 사가지고 얘가 코가 있는지 몰랐었어요, 당시. 얘는 코가 달려있는데 빨간 피크민은 그 화질 때문에 코가 안 보였었어. 얘가 이제 도망쳐요, <laughs> 피크민한테서. 근데 뭐 전혀 해를 끼치진 않죠, 피크민이 저한테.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어쨌든 이제 피크민을 불리면 됩니다. 뭐 똑같아요, 그 피크민 1이랑. 근데 훨씬 편해졌어요. 모든 게 편해졌습니다, 피크민 1보다는. 근데 문제는 피크민 1보다 심각하게 어려워졌습니다. 진짜 심각하게 어려워요. 제가 장담한 건데 다크소울보다 어려워요, 진짜로. 진짜 제가 다크소울 딱 하나 깨봤거든요? 3인가? 그거 딱 하나 깨봤는데 그거보다 어려워요. 그거보다 확실히 어려운 것 같아. 뭐 3도 쉬운 편 아닌가? 근데 다크소울 중에서 1이 어렵지, 다크소울은 아마 1인가 2였나? 어쨌든 이제 근데 이게 닌텐도의 다크소울이야. 내가 슈퍼마리오 션샤인도 올크를 해봤는데 진짜 그거보다 어려워. 진짜 끔찍해, 난이도가. 이게 사실은 노멀 엔딩까지는 엄청 쉬운 게임이에요. 근데 진엔딩을 보러 가는 도중에가 너무 난이도가 갑자기 급상승을 하고, 그리고 진짜 어려운 스테이지가 하나 있어. 진짜 끔찍한 어려운, 엄청 진짜 완전히 말이 안 되는 스테이지가 하나 있는데 그것 때문에도 어려워. 근데 솔직히 그 말이 안 되는 스테이지 말고도 더 말이 안 되는 스테이지도 있어가지고 솔직히 그냥 어려워요. 쉽게 말해서 진짜 말이 안 되게 어렵습니다, 이 게임은. 이거 해본 사람은 알겠지. 근데 한국에는 피크민2 영상은 아예 없더라고요. 피크민 1 영상까지는 있더라. 피크민 2가 없어. 해본 사람이 거의 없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모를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게임인지. 진짜 이거 하다가 진짜 게임기 <laughs> 100번 리셋하고. 어쨌든 얘까지만 뽑고 갑시다. 저희 건전지 같은 게 보이는데 저 듀라셀인가 저거? 진짜 근데 듀라셀이에요. 그 옛날에 그 건전지. 지금도 파나? 내가 요즘에 건전지를 안 사가지고 위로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위가 있긴 한데 위로 게임을 안 해서 아직 파는지 모르겠어. 팔겠지 근데? 워낙 유명하니까. 듀라셀 아마 협찬을 받았겠죠. 똑같이 써져 있는 걸 보면. 당시에 협찬을 받은 것 같아요. 어쨌든 얘는 지금 못 팝니다. 어차피 애들이 적어서 옮기질 못해요. 그 숫자가 적어가지고. 어쨌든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길을 뚫어야겠죠. 길을 뚫고 이렇게 바꿔서 여기도 뚫어줍시다. 이렇게 바람같이 빠지면서 이제 만납니다. 정확히 근데 저도 이 내용을 다 알진 못해요. 이게 영어로 계속 말하니까 솔직히 내가 해석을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오래 걸리다 보니까 해석하는 게 영어 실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대충 알아듣긴 해 그래도. 어쨌든 얘 좀 옮깁시다. 좀 불리게 더 많이 굴려야 돼요 지금. 되게 느리죠 근데 속도가. 애들이 다 이파리여가지고 되게 느려요. 그리고 피크민 2부터는 이게 색깔에 따라 그 옮기는 그런 게 바뀌었어요. 원래 피크민 1은 다 빨간색이었는데 근데 위 버전 가서 그것도 원래 고쳐지긴 했는데 게임큐브 버전은 안 그래가지고 우선 얘를 좀 팝시다. 나머지 애들은 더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목소리 되게 이상하죠? 근데 자기 이름 말해요. 들어보면 얘는 루이라고 하고 얘는 올리마라고 해요. 이거 봐요. 숫자가 적잖아요. 그래서 아직 못 옮깁니다. 니들 와라 그러니까. 이거 봐요. 되게 반응이 빨라졌죠. 피크민 1보다 확실히. 엄청 빨라진 거예요 진짜. 그 반응 속도가. 진짜 피크민 1 한 1초 정도, 한 0.5초 정도 있다 반응하는데 얘는 바로 반응하잖아. 근데 그럼에도 심각할 정도로 어렵다는 겁니다, 이 게임은. 진짜 어려워요. 장난 안 치고 얘는. 이제 차피를 한 마리 빨리 박아넣고. 몇 마리 나오냐? 4마리 나오네, 4마리.
그리고 자라는 속도가 더 빨라졌어요. 그리고 두 명이서 뽑을 수 있습니다. 두 명이니까. 이젠 자라는 속도가 더 빨라졌다. 이제 20마리 됐죠, 딱. 이제 저걸 옮기면은 아마 엔딩이 날 거예요. 아, 나든가? 기억이 안 나네. 아, 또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빨리 얘들아 빨리. 그래 이렇게. 아, 그리고 이것도 기본 조작법을 좀 알아야 됩니다. 좀 잘 안 알려주기 때문에 피크민 특성상. 모르신다면 피크민 1을 보고 오세요. 왜냐면 그때 내가 기본 조작법을 엄청 떠들기 때문에 그거 보고 오시면 괜찮습니다. 뭐 근데 피크민은 확실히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 근데 애초에 내 채널이 조회수가 안 나오긴 하는데 근데 안 나오더라고 그냥. 확실히 피크민은 인지도가 없어. 아, 그리고 이 노래 아시죠? 이거 피크민 3에도 나오는데 이 노래. 이게 원래 피크민 3 노래가 아니라 피크민 2의 노래였는데 3에서 재탕을 한 거예요 약간. 아, 이거 옮길 때까지만 하고 이거 끝나면은 게임 끝내야겠다. 아닌가? 이거 어디까지 진행이 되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내가 또 용량도 잘 걱정을 해야 돼가지고 잘 찍어야 돼. 이게 찍기가 힘들어. 내가 지금 상황이 되게. 이게 외장 메모리에 이 녹화 파일이 저장됐으면 괜찮은데 그게 안 되더라고. 자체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아가지고. 어쨌든 여기까지 옮기면은 됩니다. 아, 근데 진짜 이미 지옥길에 들어와 버렸네. 이거 진짜 깨야 돼. 한번 들어왔으면은. 아, 그리고 사실 그 메탈슬러그 어드밴스도 찍어놨는데 내가 소리를 잘못 설정해서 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다시 찍어야 돼. 280원. 이렇게 10,000원을 모으면 우선 노멀 엔딩이 나고요. 그 다음에 true 엔딩은 스포니까 어떻게 보는지 우선은 말 안 드릴게요. 나중에 노멀 엔딩을 보고 나서 어떻게 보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냥 그 노멀 엔딩을 보고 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것도 이제 스킵이 돼요. 하지만 맨 처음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스킵이 됩니다. 이것도 아주 편해졌죠. 피크민 1은 스킵이 안 돼요. 이게 그 1 위 버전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오래전에 해가지고 스킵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볼까 이번에 다시. 아, 근데 피크민 1을 최근에 깨가지고. 그리고 이게 제가 영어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편지 같은 게 올 텐데 그것도 해석을 못합니다. 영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280원 벌써 많이 벌었죠. 근데 이게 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좀 걸립니다. 매일 이렇게. 어제는 사장한테 또 연락이 왔죠. 자, 우선 이렇게 첫째 날이 끝났습니다. 여기서 우선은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끝.